기사님한테 수고하신다고 음료수를 따드렸는데 한 병 더가 됐는데 날짜가 지났네요. 버려. 짜잔! 우리 집에도 드디어 좋은 매트리스가 왔습니다. 무늬 봐. 희한하다. 와. 제가 이걸 기다리느라고 회사를 하루 빠지고, 회사가 고객님 2명이나 왔다 가셨어요. 이따 오후에 다시 가야겠어요. 이 매트리스를 어쨌든 무사히 잘 받았습니다. 우리 꿀잠 자보자. 꿀잠 가자! 기사님이 요 부분이 발 놓는 부분이라고 알려주셨어요. 완전 좋아요?
이거는
떼굴떼굴 굴러라, 떼굴떼굴 굴러라. 윤이 굴러봐, 떼굴떼굴.
자동차, 자동차, 자동.
얘 작을 텐데. 하연 잠깐만 나와봐봐.
응.
이거 그냥 가요. 딱 잘라서 여기 맞춰서 내려라.
이게,
나와봐, 하연 나와봐 잠깐만.
아, 우와, 좋다.
됐다.
아, 폭신폭신해.
엄마랑 끼공이가 좋다.
<laughs> 이게 일반 매트리스랑은 느낌이 확실히 달라. 근데 진짜 막 이렇게 막 방방 뛰는 그런 스프링 느낌이 아니라 뭐라 그래야 될까? 약간 인절미? 뭐라 그래야 돼? 찹쌀떡? <laughs> 뭐라 그래야 돼?
좋은 침대긴 하네.
그러니까 매트리스 자체가 되게 좋은 것 같아. 이거는 약간 진흙탕이라고 해야 되나? 뭐라고 설명해? 묵? 묵? 탱탱한 묵?
<laughs>
아니야, 뭐라 그래야 돼? 쫀득쫀득한 뭔가 되게 아무튼 찹쌀떡 같은 느낌. <laughs> 알았어. 아우, 꿀잠 자겠네, 오늘.